재무결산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페이지 넘기시면 나오니까요. 그걸 봐주시고요. 이 재무결산 보고에 대한 내용은 일단 수입 지출 현황하고 그다음 자산 부채 현황, 그다음에 50주년 기념행사에 대한 내용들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그 뒷페이지, 뒤 넘어가면은 이제 이 결산에 대한 구성명세서들이 수록이 돼 있거든요. 근데 미리 이게 홈페이지에다가 이거를 다 띄워놨었습니다. 그래서 보신 분들이 들어와서 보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 그래서 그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앞에 총무부회장이 보고하는 내용 중에서 상당한 부분이 이미 설명이 다 돼 있기 때문에 저는 1번 그 수입 지출 현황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그다음 자산 현황, 그거만 말씀드리고요. 구성명세라든가 50주년 행사에 대한 내용들은 그 뒤에 자세하게 있으니까 그건 참고를 해서 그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그러면 일단 수입 지출 현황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수입 지출 현황표에 보면은 이제 왼쪽에 수입 부분을 보시면은요, 중간에 50주년이 있습니다. 그래서 50주년의 행사 찬조금을 저희들이 기어이 3억 원을 넘겼습니다. 그래서 3억 400만 원이 그 행사 찬조금이 들어왔고요. 그 이외에 이제 그 회장단 회비라든가 이사회비라든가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금년도 수입 합계는 3억 5,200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출 쪽을 보시면요. 지출에서도 가장 이번 금년도에 지출의 주요 항목들이 50주년 행사로 지출된 거이기 때문에 그 지출 항목의 중간 쭉 내려가 보시면 50주년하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행사비 1억 8천이 있는데요. 그 행사비 1억 8천은 9월 5일, 6일, 7일, 3일 동안 기념 거의 행사를 했던 데 지출된 비용입니다. 그래서 그 3일 동안에 1억 8천이 소요가 되어 있고요. 그 내용들은 뒷페이지에 있으면 자세하게 나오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50주년 행사라는 건 행사비 밑에 총 동창회 발전기금으로 4천만 원이, 그러니까 발전기금 2천만 원, 장학기금 2천만 원 해서 4천만 원이 동창회 찬조로 돼 있고요. 그 밑에 칸에 보시면 KD24 역사탐방 지원부터 요거는 이제 그 동호회별로 50주년 기념을 한 행사들에 대한 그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6개 그 동호회, 그러니까 거기에 5칸인데 동산회하고 사후에는 이제 공동으로 했기 때문에 6개의 동호회가 쭉 각각 사용한 게 920만 원을 그때 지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50주년 행사로만 나간 거는 행사비 1억 8천, 그다음에 4,920. 그래서 2억 3천 정도가 50주년 행사로 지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칸에 있는 것들은 늘 매년 일어나는 그런 일상적인 경상경비입니다. 그래서 이 경상경비하고 50주년 행사비하고 합해서 금년도에 지출된 비용, 그러니까 11월 말일까지 지출된 비용은 2억 6,900만 원이 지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칸을 보시면은 작년도에 이월되어 있던 예금 3,400만 원, 자유예금입니다. 3,400만 원하고 그다음에 금년도에 수입 지출을 하고 계산을 하면은 지금 자유예금으로는 1억 1,700만 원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예금 1억 1,700만 원 남아있는 거는 그 뒷페이지를 보시면은 자산 현황하고 연계가 되니까 그 뒷페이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자산 부채 현황입니다. 저희 현재 자산은 고정자산으로 그 영등포 신길동에 있는 대우 디오빌 골든뷰, 요게 장부 가격으로 1억 3,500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정기예금으로 지금 위에 두 칸에 예금 두 칸에 있는 게 정기예금입니다. 정기예금으로 2억 원이 지금 정기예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 페이지에서 말씀드린 자유예금으로 1억 1,700이 있어서 지금 예금 합계는 3억 1,800입니다. 그래서 예금 3억 1,800과 고정자산 1억 3,500을 합하면은 4억 5,400입니다. 그래서 이제 임대보증금 1,000만 원은 그게 부채이기 때문에 그걸 공제하면은 지금 현재 저희 24기가 갖고 있는 순자산은 4억 4,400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요걸 가지고 이제 앞에 부분에서 앞으로 신년도에 그 마스터 플랜을 설명드렸을 때 나온 금액들이 이제 집행이 될 걸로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있는 그 내용들은 50주년에 관계되는 행사라든가 부속명사는 요 유인물로 참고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